안녕하세요. 저는 아맞따 올리입니다. 저희 아맞따 강의를 제작하고 있는 올리, 미아, 레브 모두 이 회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증 시험을 합격했는데요. 처음에 저희가 이 시험을 볼 때는 정말 맨땅에 헤딩을 하는 기분이었어요. 아는 게 하나도 없고 도대체 자료와 정보와 책을 어디서 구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하지만 공부를 열심히 했고 이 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공부를 한 결과 시험에 합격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시험에 합격하고 보니 다음 수험생들 분들이 걱정이 되더라고요. 왜냐면 자격증을 따려고 보니까 응시료가 너무 비싸요. 십만 원이잖아요. 한 번에 끝내야 되는데 두 번, 세 번 보다 보면 그 응시료 자체도 금액이 너무 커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무료 강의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유료 강의도 뭐 많이 있지만 무료 강의의 경우에는 이렇게 완전체로 내용이 전체가 다 포괄적으로 들어있는 걸 찾기가 정말 어려웠어요. 그리고 다들 바쁘신 분들이, 저희도 바쁘지만 부-, 만든 것들이라 중간중간 내용이 빠지는 것도 볼 수 있었고요. 그래서 저희가 시크릿 노트라는 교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건 안 구매하셔도 저희 강의만 들으셔도 도움이 되겠지만 저희 강의가 이 교재 맞춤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교재 하나면 개념 정리가 한 번에 됩니다. 딱 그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를 위한, 그 시험을 위한 정말 적절한 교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교재로 개념을 공부하시고 문제집을 한 권 정도 푸시면 시험을 완벽하게 대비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저희는 부록으로 조금 특별하게 화장품 시험법 모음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걸 만든 이유는 저희가 교재를 진짜 많이 샀어요. 몇십 권을 샀는데 이 시험법과 관련된 내용들은 다 부족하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부록의 내용들은 보통 뭐 사용 제한 원료, 사용 금지 원료와 같은 원료가 부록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그런 내용들은 저희가 본문에다가 싣고 이 시험법만 우리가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 시험법 검색해서 찾기 진짜 어려웠어요. 그걸 이거 왕창 모아놓은 거니까 이 시험법 꼭 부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의 무료 강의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저희가 더 힘이 나겠죠. 더 자세한 점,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커뮤니티를 참고해 주시고요. 벌써 이 책을 통해서 합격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합격 인증을 저희에게 개인적으로 해주셨어요. 댓글로도 응원해 주셨고요. 근데 이거 많은 질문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답지예요. 책은 있는데 답이 없다.
답을 어디서 찾냐? 답이 있습니다. 저희 교재가 이제 조금 잘 팔리다 보니까 몇 판 몇 판 이렇게 나왔는데요. 삼 판 교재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영상으로 답이 제공이 되고, 사 판 이상 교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구글 드라이브에서 해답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, 개인적으로 저 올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공부 방법은 일단 들으세요. 뭐 차를 타고 듣거나 들은 다음에 교재의 빈칸을 보지 않고 써보는 거예요. 교재의 빈칸을 저희가 아무 곳에나 빵빵 뚫어놓은 게 아니거든요. 이 정도를 보지 않고 채울 정도면 시험에 분명 합격한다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그걸 다 못 채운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. 그거 다 채우면 거의 천 점 맞으실 수 있고요. 저희는 육백 점 맞는 거니까 다 채우지 못하고 답지 영상이나 아니면 뭐 강의를 들으면서 그때 채우셔도 상관없죠. 그렇게 채우셔도 시험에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희 아맞따와 함께 이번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시험도 꼭 준비해 주세요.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강의라고 저희가 추천드립니다.